도심 속에서 나만의 텃밭을 만들고 가꾸기는 쉽지 않은데요. 인천시가 시민들이 텃밭을 가꾸고 도시 농업 체험을 할 수 있게 남촌 농산물 도매시장 옥상에 텃밭을 조성했습니다. 첫 소식 장윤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푸르른 녹새잎이 가득 찬 정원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넝쿨과 허브, 채소들이 제 모습을 아름답게 뽐내고 있습니다. 이곳은 남촌농산물 도매시장 과일동 옥상에 있는 해바람 텃밭입니다. 시민들의 도시농업 체험을 위해 만들어졌으며 농축산부의 도시농업 공간조성 공모에 선정돼 2억 원을 지원받았습니다.
개인 분양 중심의 도시 텃밭과는 달리 다양한 형태로 구성된 텃밭과 정원이 어우러져 있고요. 시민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공간을 두어 텃밭 프로그램과 문화 행사를 동시에 경험할 수 있는 새로운 형태의 도심 옥상 텃밭으로 조성하였습니다.
해바람 텃밭은 수세미 등 넝쿨 작물을 심을 수 있는 이동식 텃밭과 애플민트 식물이 심겨져 있는 허브 정원이 있습니다. 한켠에는 산나물과 약초가 자라는 산야초 텃밭과 나선형 열쇠구멍 텃밭 등 7개의 텃밭이 마련됐습니다. 이 옥상 텃밭은 빗물을 모아 하늘 저금통을 만들고 폐기물을 퇴비로 만드는 등 자원순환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하늘에서 주는 이렇게 공짜 물을 갖다가 잘 받아가지고 농사를 짓는다든가 이런 데 활용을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예, 특히 빗물 같은 경우는 강물이잖아요. 그래서 농작물에도 더 좋고 효과가 좋고.
친환경 거름을 만들 수 있는 지렁이 박스도 마련됐습니다.
그래서 지렁이를 여기서 키우면 지렁이가 다 먹지 못하지만 밑에 용추 소리가 물이 나올 수가 있어요. 거기에서 그 물을 빼면 거기에 우리가 액비로 또 사용이 되는 거예요. 거름으로. 모든 게 다 거름이 되는 거고.
텃밭 체험은 내년부터 할 수 있으며 남촌 농산물 시장과도 연계해 다양한 프로그램이 함께 운영될 예정입니다. NIB뉴스 장윤아입니다.